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니 그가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다. 창조된 것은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니 어둠이 그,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다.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 사람은 그 빛을 증언하러 왔으니 자기를 통하여 모든 사람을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그는 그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참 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를 맞아들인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에서나 육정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서 났다. 그 말씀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주신 외아들의 영광이었다. 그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였다. 요한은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쳤다. 이분이 내가 말씀드린 바로 그분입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신 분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그분은 사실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충만함에서 선물을 받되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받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겨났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네, 맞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그는 세상에 계셨다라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함께 성탄절 후 둘째 주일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 옆에 분 돌아보시고 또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제와 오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성탄절입니다. 우리에게는 내일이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오늘은 성탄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까지 성탄절이고요. 이제 공현절 또는 주현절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드러내신 이제 교회력 절기가 이제 곧 다가옵니다. 오늘까지 이제 성탄주일이고, 그 성탄절 말씀으로는 다시 태어난 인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누었고, 예수님이 인생의 가장 밑바닥으로 오셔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인간이 가능성을 얻게 됐다. 누구든 가능성을 얻게 됐다. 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이어지는 첫째 주일, 성탄절 첫째 주일에는 복음서에 유일하게 기록된 예수님의 소년 시절, 열두 살 예수의 청년, 청소년기를 다룬 본문 가지고 돌봄의 공동체인 작은 가족이 필요하고, 또 작은 가정에서 잘 돌보고 난 뒤에 더 큰 가족을 이루고 더 큰 가족을 만나야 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제 성탄절 둘째 주일에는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때가 어디냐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베들레헴에 나신 이 예수께서 도대체 예수라는 이 아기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이 점이에요. 우리가 이미 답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조금 더 깊게 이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탄절 나누는 말씀 통해서 여러분도 어, 예수님의 탄생처럼 예수님의 탄생으로 새로 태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요새 <clears throat> 그 갑자기 말하니까 쑥스럽네요. 그 앞에 있는 게 잘 안 보이거든요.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안경도 막 고쳐 써보고 뭐, 뭐 가까운 걸 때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벗게 되고, 지금도 이거 글씨 엄청 크게 해서 저도 <laughs> 뭐 보고 있고 그런데 죄송합니다. 제가 부모님들 많이 계신데.
그리고 밤눈이 어두워가지고 갑자기 어두워져서 이건 무슨 비타민 부족인 것 같은데 아주 불 끄고 화장실 가려면은 난리예요. 아주 막 매트릭스를 찍습니다. 막 계속 막 혼자. 근데 재밌는 게 방 거기서 뭐 몇 걸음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수도 없이 다니잖아요. 근데 이글만도 한데 밤에 불 끄면 암튼 이상하게 어디 부딪힐 것 같고 실제로 부딪히기도 하고 잘 못 찾겠어요. 이상하게 불 꺼지면은 생전 처음인 장소처럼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이러냐? 밤에는 색이 없어요. 밤에는 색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여기, 여기만 해도 색깔이 여러 개잖아요. 주변 둘러보시면 수많은 색깔이 있는데 밤에는 불을 딱 끄잖아요. 그럼 이 색이 싹 없어집니다. 빛이 없기 때문에 색이 없어져요. 불을 켜거나 햇빛이 비치면 다시 색깔을 드러내고, 색이라는 게 그래서 원래 없는 거예요. 빛이 있어야 있는 겁니다. 다시 불을 끄고 또 빛을 차단하면 또 색이 사라지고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빛이 없는 밤에는 색이 없어요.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서문 읽는데 오늘도 다시 제가 본문 이제 오늘 본문 함께 읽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요한복음 일 장은 시예요, 시. 산문이 아니고. 이게 그냥 우리가 읽으니까 산문같이 읽어지는데 시입니다, 시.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냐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라고 시작을 하고 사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 생명은 뭐라고 그러죠? 사람의 빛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는 태초부터, 예수님은 태초부터 함께 하나님과 함께 계셔가지고 모든 생명을 창조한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빛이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게 이제 요한복음 서문에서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이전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예수를 설명합니다. 그래서 공관복음이 아닌 거예요, 요한복음은. 같은 관점으로 쓰여진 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인데 요한복음은 색다르게 예수님을 설명합니다.
많은 사람이 그 요한복음 왜 이렇게 뭐가 색다르냐, 어떤 점 때문이냐라고 하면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 사람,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리스 사람들, 그러니까 옛날 말로 하면 헬라 사람들을 선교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방식을 택하게 됐냐면, 여러분 그리스에서 철학이, 고대 철학이 많이 발전하고 시작이 됐잖아요. 이 사람들 이런 방식에 익숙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선생님, 그 선생님들한테 제자들이 어떻게 배우냐면 무슨 뭐 유명한 그런 뭐 철학자들, 뭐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도 어떻게 했냐면 제자들이랑 같이 가족을 이뤄가지고 다니면서 토론하고 그러면서 배웠거든요. 같이 묻고 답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에 익숙한 방식으로 설명한 게 요한복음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수긍을 합니다. 철학적이에요. 그래서 그 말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요한복음이 본문이면 설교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laughs> 네. 그래서 요한복음 설교일 때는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설교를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순서 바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사고방식, 이런 말하는 패턴에 익숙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요한복음은 좀 다르게 쓰였고 굉장히 철학적인 글쓰기, 그리고 약간 시에 가깝고 이렇게 시작도 이런 느낌이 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시작할 때 제가 빛이 있어야 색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 비유로 이 철학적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여 전달하려고 했던 그, 그 방법론을 택해서 설명하려고 했던 이 본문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제가 처음에 드린 그 비유, 빛과 색, 불 끄고 켜고 요 비유를 통해서 제가 어느 정도 설명할 수 있고 저도 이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처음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색이 없는 상황을 우리는 밤이라고 부르잖아요. 밤은 그리고 빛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가 없을 때 우리 마음은 낮이에요, 밤이에요? 밤이죠. 밤과 같은 우리 마음에 어떤 빛이 들어와야 돼요? 사람의 빛인 예수라는 빛이 들어와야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색깔도 드러나고 이 방이 환하게 밝혀진다. 그걸 이제 저희 신앙의 관점에서 말하면 그래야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는 거죠. 구원을 얻게 되고, 그거를 아주 다시 쉽게 한 문장으로 고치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인간의 마음이 새롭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오늘 본문의 핵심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인간의 마음이 새롭게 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인간의 마음이 새롭게 될 수 없다고 믿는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 기독교인이고, 내가 아니고는 인간의 마음이 새로워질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다고 우리가 믿고, 그 예수님의, 예수님을 그래서 잘 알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한 번 만난 걸로 다 알았다 안 하고 자꾸 더 예수님 이런 분인가 저런 분인가 더 알려고 해서 예수님을 잘 알아야 뭐가 바뀐다고요? 우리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새롭게 됩니다. 방 안에 불이 켜지는 것처럼, 색이 없던 밥에 빛이 비쳐가지고 색이 쫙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밤과 같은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오셔야, 예수님을 알아야 우리가 새롭게 된다. 요게 바로 오늘 말씀의 알짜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그리스도의 믿음이고, 근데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강요하면 안 돼요. 예전에는 강요가 선교인 것처럼 그렇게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왜 요새, 요새는 그게 안 되냐? 그리스도인들이 신뢰를 많이 잃고 세상에서도, 그리고 복음을 이제 잘 이해하고, 이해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빛이 비춰져서 색이 생긴다라는 걸, 그러니까 넌 밤, 넌 밤과 같은 처지니까 지금 예수님의 빛이 비춰줘야 된다. 이렇게 남에게 말할 게 아니라 누구한테 먼저 이걸 비춰봐야 돼요? 네, 내 마음에 빛이 비춰졌나? 내가 좀, 내가 진짜 신앙의 증거가 되나, 내 삶이. 내가 예수님 말해도 부끄럽지 않은가, 이런 걸 <laughs> 갑자기 설교하려니까 움츠러드는데, 그걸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뭐냐면, 이렇게 어떤 사람이 방에 어둠 방에 불이 탁 비춰져 가지고 그 사람이 확 바뀌고 그 사람의 삶에 막 색깔이 나타나고 아름다워지는 걸 본 사람들이 어, 저거 왜 그런 거지? 라고 물으면 그때 멋있게 말씀하시면 돼요. 나 예수님 믿기 때문이지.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늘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방식이, 전도하는 방식이 이거죠. 그래서 내가 잘 못 살고 내가 너무 부끄러운데도 불구하고 너무 입에 예수님을 너무 말을, 말을 많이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laughs> 나는 경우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거기에 더 집중해 보시기 바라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질문해야 돼요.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 태어났는가? 나는 진짜 변화받았는가?
변화라는 게 단지 교회 다니네 안 다니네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요. 내 삶의 모든 부분이, 여러분 불이 한번 어, 어둡다가 불이 탁 켜지면 다 바뀌잖아요. 이렇게 정말 내 마음이 정말 다 바뀌었는가. 이거를 여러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성찬식을 할 예정이어서 간단하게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바로 결론 부분으로 좀 점프해서 넘어가서 말씀을 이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 요한이 전달하려고 하는 건 바로 그거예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제가 하려는 건 그걸 부연 설명해서 조금 더 와닿게 하려고 했던 거고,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 마음이 변화받았는가, 우리 인생이 바뀌었는가, 그게 아름다운가, 색을 없던 방이 색을 얻은 것처럼 내 마음의 방이 내 마음의 영혼이, 내 영혼이 그렇게 되었는가. 여러분 이거를 고민해 보시고 그렇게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모셔드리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아주 가장 중요한 한 부분이고, 제가 오늘 말씀 제목으로 그는 세상에 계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오늘 십 절 말씀이에요. 십 절 말씀. 우리 십 절만 함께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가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예수님이 이렇게 빛을 비추셔서 마음을 바꾸시는 분인데, 생명을 주시는 분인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고, 여기 너무 여러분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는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빛으로, 사람의 빛으로 아, 이, 그 믿고 그걸 사모하고 있다면 우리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 여러분 받아들인 사람에게 예수님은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빛이 되시고 예수님은 창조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는 겁니다. 왕인데 못 알아보고, 어, 이 땅에 태어난, 왜 빛인데 빛으로 못 알아봤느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여러분 아기 예수로 오셔서 그래요. 아기 예수로. 돌봄받아야 되는 가장 연약한 존재로, 그리고 인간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몰라본 사람들이 생깁니다. 신으로 굴, 신으로 만약에 등장하셨으면, 어마어마한 <clears throat> 권능을 가진 어떤 장군으로 하늘로부터 정말 웅장하게 내려왔으면 모두가 두려움에 떨어서, 떨어서라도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방식, 하나님이 그 방식 택하지 않으시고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믿지 못할 근거도 되지만 반대로 정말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신앙의 의미를 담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계셨냐? 하나님이 <coughs> 세상에 계셨어요. 세상 어디 다른 데 계신 게 아니라 세상에 계셔서 <coughs> 우리 안을 비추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그리스도인들의 힘입니다. 역사, 여러분 철학적인 이 요한복음의 진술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형이상학적으로 사변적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사건, 구체적인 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이에요. 아기 예수로 베들레헴에 나신 아기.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처음 물음이 뭐였냐면 베들레헴에 나신 그 아기 예수가 누구냐라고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라고 믿는 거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 되셔서 우리 삶을 바꾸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성육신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는 시간인데 제가 요, 요맘때쯤 늘 생각하는 그 시가 있어요. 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같이 나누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그것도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인간 아닌 다른 어떤 곳, 세상 아닌 다른 어떤 곳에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어떤 영역에 막 몽롱한 형태로 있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역사와 정황을 가지고 해서 우리와 함께 계셨다라고 한 사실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하고, 여러분 요게 제가 그 이 소개할 시에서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고진화 시인의 푸른 콩잎이란 시예요. 제가 청년분들한테는 한번 나눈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시를 전문은 카톡에다 올려드리고 지금은 짧게 말씀드릴게요. 장마가 오래되니까 된장독에 구더기 떼가 막 들끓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근근하고 식구들이 있는데 이제 이 쓰신 분이 남편이 자기 아내가 그것 때문에 자꾸 고민하고 그러다가 가, 고민하는 걸 보고 있는데 강 건너 사는 이제 어떤 할머니가 담장에 올린 푸른 강낭콩잎을 따다가 장독대에 가지런히 깔아놓으면 구더기가 잡힌다라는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럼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대로 하고 사흘쯤 지났는데 장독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예, 평평하게 깔린 콩잎 위에 막 꼬물거리던 그 무수한 구더기 떼가 기어 올라가지고 말라가지고 죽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인이 이걸, 이, 이 일을 겪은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눅눅한 내 마음 한 구석, 들끓는 욕망의 구더기 떼를 걷어내는데도 푸른 콩잎이 가하냐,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미지를 담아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건데요. 이 구더기 떼같이 들끓는 이 세상에 푸른 콩잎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 바꾸고 제가 큰 가족도 얘기하고 저한테는 굉장히 신앙적으로 중요한 주제인데, 자기 삶만 돌보지 않고 세상 향한 사람이 돼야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런 사람이 되셔야 되는데 괜찮아요. 다 그렇게 안 사셔도 됩니다. 강요해서 되는 문제 아니에요. 그게 축복이라고 받아들여서 삶에 뛰어드는 사람이지, 자기 가족 돌보는 거, 자기 인생 건사하는 것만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거는 자기 인생을 이 푸른 콩잎이 장독대에 깔려서 구더기가 잡힌 것처럼 우리가 이 푸른 콩잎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그 욕망, 우리의 죄성, 이런 게 정말 바뀌어야 되는 거고 잡혀야 되는 거죠. 그런 예수님 만나시길 바라고, 아, 너무 좀 감상적이긴 하지만 그 구더기 들끓는 데 속으로 들어오는 그 콩잎의 마음 한번 그걸 떠올려 보시고, 자기 몸 버려서 구원한 예수님의 그 모습, 예수님의 그 사랑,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라도 되어서 이 성탄절 막바지에 여러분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